국제무역의 맥락에서 덤핑은 상품을 정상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다른 나라에 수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반덤핑 관세는 덤핑되는 수입 상품에 추가 요금을 부과하여 국제무역에서의 공정한 경쟁을 회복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이러한 관세는 일반적으로 수출 가격과 제품의 공정 가치 사이의 차액과 동일합니다. 반덤핑 관세는 일반 수입 관세 또는 관세의 추가 요금으로 부과되어 국내 시장에서 덤핑된 상품의 가격을 효과적으로 인상합니다. 반덤핑 조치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반덤핑 조치가 국내 산업과 일자리를 보호하여 불공정한 가격의 수입품에 맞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비판론자들은 반덤핑 관세가 때때로 보호주의 도구로 오용되어 자유무역을 저해하고 소비자 선택권을 축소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모든 경제정책과 마찬가지로 국내 산업 보호와 자유무역 촉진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반덤핑 관세는 국제무역 관계에 미치는 광범위한 영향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시행되어야 합니다.